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은데 어, 원래 제가 이전에 설교했던 영상을 편집하여 보낼까 하다가 어, 지난주 이찬수 목사님을 특별하게 강사로 초대했는데 이찬수 목사님 <laughs> 설교가 좀 아쉽다 이런 분도 계시고, 오늘은 원래 유기숙 목사님 초청하려고 했는데 아, 유 목사님 또 어, 바쁘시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대신 하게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들이 있어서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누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지금 좀 상황이 열악한 상황에서 녹화를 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하는 마음에 어, 이렇게 설교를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금까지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는 어, 장면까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장면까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통하여 이루셨는데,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그 말씀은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권능의 손을, 하나님의 큰 권능을 확인하고 그들을 보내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 홍해를 가르는 것을 그들은 경험하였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가르는 사건을 통하여 모두가 세례를 받는 놀라운 은혜를 그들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첫 번째 시험을 받게 되는 것이 그것이 마라의 샘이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왜 그런 일을 그들에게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능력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또한 홍해를 가르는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일들을 통하여 모두 다 함께 세례를 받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인도하실지, 어떻게 그들을 다루실 것인지 오늘 말씀하고 계신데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그동안은 하나님께서 권능을 보여주셨지만 이제 구원받고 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시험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욱더 거듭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과 연단을 통하여 정금과 같이 태어날 그러한 시간들이 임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믿음의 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시간이며 또한 우리 역시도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많은 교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성지순례를 가면 꼭 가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집트 고센 땅에서부터 출애굽 경로를 따라 쫙 와서 요단강까지 한번 와보는 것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굳이 이집트까지 가지 않더라도 수련회장 하나를 빌려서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여름 수련회 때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한데 이런 거죠. 출애굽하여, 어, 이집, 이집트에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까? 뭐 기적들이 일어났지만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한 일은 그냥 걸은 거예요. 하루 걷고 이틀 걷고 사흘 걷는 거예요. 걷다가 목마르면 잠시 쉬고 물 마시고 준비해온 주먹밥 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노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아침에 해가 뜨면 또 걷는 거예요. 그래서 수련회장 그냥 빌려서 그냥 아침, 점심, 저녁 주구장창 걷는 거예요. 오늘 같은 본문에 임하게 되면 이제 홍해를 건넜습니다. 이제 또 걷겠습니다 하고 걷는 거예요. 하루를 지났습니다. 또 걷는 거예요. 삼 일이 되었습니다. 또 걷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만납니까? 쓴물 나는 마라의 샘을 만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도 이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무언가 대단한 일이 일어날 것처럼 생각하지만 우리 속에 첫 번째 만나는 것이 시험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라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아멘. 그러니까 모세가 일부러 수르 광야로 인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라 했다는 거죠. 모세가 길을 잃어버려서 수르 광야로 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고의적으로 수르 광야로 인도하여 그들의 믿음을, 그들의 삶을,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 무엇인지 한번 보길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한 번쯤 지나가야 될, 어, 통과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믿음의 시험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르 광야로 고의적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무엇을 입을지에 대한 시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것, 그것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보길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사십 일 금식기도 후에 사단에게 시험을 받게 되죠. 그때 첫 번째 시험이 돌을 떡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인 것이죠. 마실 것이 없고 특히 사막에는, 어, 먹지 못하면 목숨이 오락가락하는 절대절명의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펼쳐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어떻는지를 보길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 받는다, 또 은혜 받으면서 살고 있다, 축복받은 성도가, 어, 누굴까 이렇게 생각할 때에 어떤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어떤 성도가 이제 병원에 수술 받으러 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한 일주일 정도 입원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한 오 일 만에 퇴원을 했다 하면, 아, 집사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습니다. 아, 빨리 퇴원하셨네요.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십 일 정도 오랫동안 <laughs> 이제 입원하게 되면 우리 뭐라 합니까? 뭐라 마땅히 위로할 것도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벌 받았나? 아니 믿음이 부족하나? 이런 정도의 수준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 정도 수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물 정도 못 먹는 그런 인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돈 좀 안정적으로 벌고 특별하게 아픈 것 없고 자녀들 속 안 썩이면 축복받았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지 아닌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일 동안 먹을 게 없었습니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입원했다가 좀 빨리 퇴원하거나 자녀들 좀 잘 되거나 또한 뭐 내 건강이 별로 문제가 없거나 이런 것이 정도가 축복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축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느냐 함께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축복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줄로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셔서 하려고 하셨던 일이 무엇입니까? 제사장 나라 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어 세상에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사명을 감당하려면 연단과 시험을 통과하여 정금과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그냥 내 인생의 문제 정도 해결하는 것, 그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거나 연단하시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기 인생의 문제나 해결하려고 하는 신앙은 정말 초신자 신앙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우리 인생도 업그레이드 되려고 하면 쓴물을 공급하는 마라의 샘을 단물로 바꾸어 오아시스로 만드는 그러한 영적인 체험들과 그러한 영적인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지나다니는 모든 상인들이나 가축들에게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또한 이삭과 야곱의 우물처럼 그 사막에 강을 내는 그러한 신앙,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목마른 것이 기도 제목이 되고 우리 인생의 불평이라면 하나님과는 전혀 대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의 기도에 머물러 있거나 그 정도의 신앙생활에 만족하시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 살아날 영혼들에 대한 기대를 가지시고 신앙생활하시고 교회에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들과 그러한 가정을 기대하고 그렇게 소망하면서 신앙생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좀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조금 더 나의 인생의 문제 해결하는 것에서 조금 더 넘어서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그들의 인생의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수준을 가진 그러한 참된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살펴볼 말씀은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그들이 마라의 샘물을 떠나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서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를 만나게 됩니다. 거기는 열두 개의 샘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오아시스였습니다. 그들이 며칠 동안 머물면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곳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엘림이라는 이곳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엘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일 것이라 생각합니까? 마라의 샘이 단물로 바뀐 것이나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를 만난 것은 대단한 기적이나 뭔가 그들이 믿음을, 믿음으로 나타나, 믿음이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그냥 불평하니까 저기 나무까지 뜯어서 던져라 하니까 그냥 던졌고 물이 바뀐 거예요. 그들은 믿음이 그 속에서 하나도 나타나지 않았던 결과였습니다. 엘림은 원래부터 존재하던 엘림이었습니다. 그냥 길 가다가 누구나 만나서 물을 마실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두 개를 이곳에 등장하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싶은 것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는 마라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데 그들은 먹을 수 없는 마라의 샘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라의 샘에서 믿음으로 반응했으면 사십 년이라는 연단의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누구라도 삼 일을 견뎠는데 조금 더 견뎌보자. 아니면 주변에 좀 흩어져서 정탐꾼이라도 보내서 주변에 다른 샘이라도 있는지 확인해보자. 이렇게만 했어도 될 것인데 그 몇 사람의 합리적이고 또한 현실을 직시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인정받고 그 사람들의 어, 외침이 더 그들에게 크게 와닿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게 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재산 두 렙돈을 드린 여인에게 합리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그 두 렙돈을 드린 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엄청나게 칭찬을 받죠. 근데 그 여인의 삶에서 합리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그 두 렙돈을 자기를 위해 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합리적인 거예요. 엘리야에게 밀가루 빵을 드린 과부는 어떻습니까? 그 과부에게 합리적인 것과 믿음으로 사는 삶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일이나 물이 없어서 고생해서 만난 물이 쓴물입니다. 그리고 그 쓴물이 쓰다라고 말했던 것이 무엇이 잘못되었느냐? 나는 그냥 현실을 이야기한 거 아니냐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은 믿음의 고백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혼나는 것이고 믿음의 고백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많은 연단과 버림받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너희가 가도 만날 수 있는 엘림이라는 오아시스가 십 킬로미터 정도 밖에 있다라는 거죠. 그들이 여섯 나절 만에 엘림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다섯 나절 만에 마라를 만난 거예요. 다섯 나절 동안 왔, 왔으면 반나절만 더 가면 되면 전체 온 거리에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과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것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냥 십칠 퍼센트 정도의 차이라는 것이죠. 말하자면 삼억짜리 전세, 삼억짜리 아파트에 사느냐, 이억 오천짜리 아파트에 사느냐, 이 정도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 큰 차이입니까? 십억짜리에 살고 일억짜리에 살면 큰 차이지만 그 정도 차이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엄청 대단한 희생과 헌신과 다른 삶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 예산을 우리가 사용할 때에 예를 들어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부족하다 생각하십시다. 그럼 우리가 십칠 퍼센트 축소 예산을 세우거나 아껴 사용하여 또 십칠 퍼센트를 남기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믿음의 고백을 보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십칠 퍼센트 부족하니 하나님, 우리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팔십삼 퍼센트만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신앙의 고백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로 어떻게 해서 십칠 퍼센트 부족한 상황에서 이 교회를 운영하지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엘림과 마라를 동시에 보여주면서 하고자 하는 교훈은 우리가 연단받고 있고 시험받고 있는 중간에 마라라는 것을 만나라, 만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할 거냐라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고백할 거냐라는 거예요. 아니면 믿음의 고백을 할 거냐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께서 홍해도 가르셨는데 우리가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하나님을 의지해보자. 하나님께서 뭔가 준비한 게 있지 않겠나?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또 뭐 새로운 기적을 일으키지 않을까? 그러한 고백들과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오히려 합리적인 것을 더 생각한다는 것이죠. 쓰니까 쓰다 한 거죠. 힘드니까 힘들다 했을 뿐입니다.
저 성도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저 성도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어, 이렇게 해보자. 그러니까 그런 잔잔한 인간들의 생각들과 인간들의 방법들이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아니라 합리적인 공동체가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맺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맺도록 하겠습니다. 홍해를 건너 기적을 체험하게 하시고 세례를 받아 구원받은 백성의 반열로 그들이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 그들의 인생은 크나큰 은혜와 축복을 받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시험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은 목이 마를 때 기도해서 나의 갈증 정도를 해결하는 인생이 아니라 사막에 물이 있어도 쓸 수 없는 마라의 샘 같은 것을 단물로 바꾸어 오아시스를 만드는 그러한 인생이 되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나의 갈증 정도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갈급해하는 인생들에게 영적인 생수를 흘러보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셔서 연단하셔서 더 큰 그릇으로 만들려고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믿음의 결정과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정말 힘든 상황이 와도 조금 더 참으면 하나님께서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불평하는 인생이 아니라 감사와 축복하는 입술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큰 도전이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시험하실 시험의 제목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런 상황에서도 너는 감사하겠느냐? 이런 상황에서도 너는 나를 찬양하고 예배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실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시험과 연단을 잘 통과하여 믿음의 열매를 많이 맺는 성도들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하여 홍해의 기적을 맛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샘에서 무너졌던 것을 봅니다. 우리로 이러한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시험과 또한 문제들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합리적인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을 선택하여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아, 파워포인트에 있는 기도 제목들을 보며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